밤마다 뒤척이신다면 불면증 극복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밤마다 잠 못 이루고 뒤척이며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것을 넘어 일상생활의 활력을 떨어뜨리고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 더욱 심각한데요. 오늘은 불면증의 원인과 예방책, 그리고 숙면에 도움이 되는 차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불면증은 왜 생길까요? 불면증은 잠들기 어렵거나 잠든 후 자주 깨거나 너무 일찍 깨서 다시 잠들기 어려운 상태가 3개월 이상 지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불면증의 원인은 복합적이지만 주요 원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와 불안은 우리 몸의 교감신경을 흥분시켜 잠을 방해합니다. 불규칙한 수면 습관. 주말에 늦잠을 자거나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매일 다르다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깨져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환경. 침실의 빛이 너무 밝거나 소음이 심하거나 온도가 적절하지 않으면 숙면을 방해합니다. 카페인과 알코올. 늦은 오후에 마시는 커피나 에너지 음료는 수면을 방해하고 술은 일시적으로 잠을 유도하는 듯 보이지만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새벽에 잠을 깨게 만듭니다. 불면증을 이겨내는 세 가지 예방책. 불면증은 평소의 작은 습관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1. 규칙적인 수면 습관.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주말에도 1시간 이상 늦잠을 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2. 수면 환경 조성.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잠들기 전 스마트폰, TV, 컴퓨터 등 전자기기 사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잠자기 전 이완 활동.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편안한 이완 활동을 하세요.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벼운 독서를 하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불면증 예방에 좋은 차 두 가지. 잠들기 전 따뜻한 차 한 잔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 숙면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1. 캐모마일 차. 캐모마일은 고대부터 진정제로 사용되어 온 허브입니다. 캐모마일의 풍부한 아피제닌 성분은 신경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해 불안을 완화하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돕습니다. 2. 대추차. 대추에는 숙면을 돕는 트립토판과 세로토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대추는 신경을 이완시키는 작용을 해 스트레스와 긴장으로 인한 불면증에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대추차 한 잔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숙면을 유도합니다. 불면증은 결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소개해드린 습관과 차 한 잔으로 꿀잠을 되찾고 활기찬 내일을 맞이하세요.